그들이 그에게 청하되 당신을 믿도록 당신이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하늘과 땅의 형세는 분별하였으나 너희 면전 계신 이를 알지 못하였고 또 지금 시기를 분별하는 법을 모르는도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그의 가르침을 따르며 생활을 함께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모세보다 더 큰 능력을 가지고 표적과 이적을 보여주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기대하는 이적이나 표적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율법으로부터 탈출하는 믿음, 홍해를 건너 광야에 나오는 믿음이 없어 의롭게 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당신이 정말 이 시대의 구원자이며 하나님의 아들인지 분명한 답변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너희가 하늘과 땅의 형세는 분별하였으나 나와 이 시대에 대해서는 여전히 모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늘을 상징하는 성전과 땅을 상징하는 율법을 문자적으로만 분별하면서 예수님의 본질과 구원의 메시지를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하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영적 진리와 시대의 징조, 즉 메시아의 도래에 대해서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하셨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